미국 경제전문 일간지 월스트리트저널이 15일 한국의 부동산 정책을 집중 조명하면서 다른 국가들도 한국을 따라할 수 있다고 내다봤습니다. 월스트리트저널은 이날 주택 호황에 대한 한국의 급진적인 단속은 다가올 일들의 신호라는 제목의 기사에서 이같이 진단했는데요. 신문은 한국은 무역과 기술 분야의 선도자로 잘 알려졌지만 이번에는 다른 나라의 투자자들이 서울의 부동산 시장도 주시하는 게 좋다며 만약 한국의 매우 엄격한 세 조치들이 효과가 있다면 다른 주요 시장들도 그 뒤를 따를 수 있다고 전망했습니다. 그러면서 신문은 한국의 조치는 다른 나라들이 지금까지 취한 그 어떤 것보다 훨씬 더 공격적이지만 다른 나라들도 곧 비슷한 조치를 선택해야 할지 모른다며 특히 투기적 소유자에게 더욱 무겁게 세금을 매기는 것을 예로 들었습니다. 이러한 소식이 일본에 전해지자 일본의 네티즌들은 다음과 같은 반응을 보였습니다.
한국에서는 반지하 아파트가 인기가 많아서 훌륭한 부동산은 인기가 없어요. 뭐랄까, 부유층은 부동산 물건을 여러 개 소유하고 있다고 해서 불평등 항의 운동이 있네요.
반지하 같은 곳에서 생활하는 사람도 있는가 하면 부동산 매매를 위해 여러 아파트를 가진 부유층이 꽤 있습니다. 가진 자와 못 가진 자의 격차가 크기 때문에 공산주의자인 대통령이 인기가 있는 것이지요.
다른 나라도 따라할 것이다 라고 기사에서 말하는 한편 그런 걸 따라하는 나라는 없어 라고 댓글에서는 대답하지만 이러한 대책은 오래전에 일본이 실시하고 있던 것을 베꼈을 뿐이야. 일본보다 30년 늦게 같은 제도가 생겼다는 것뿐이야.
하고 싶은 일을 모르지는 않지만 집값을 급락시키면 영업으로 재고를 갖고 있는 부동산 회사는 손해를 봐야 하고 담보로 잡고 있는 은행은 깡통 채권을 떠안게 되고 대출자는 추가 담보를 요구받게 된다. 무엇에 대해서도 가격이 급변하는 것은 사회 전체의 마이너스 영향이 크다고 생각합니다.
한국의 상황은 경제난과 초저출산에 따른 인구 감소로 부동산 수요가 떨어질 것이 뻔하다. 정부가 걱정하지 않아도 곧 거품이 터져 팔고 싶어도 팔리지 않는 아수라장을 경험할 수 있어요.
인구 5천만 명 정도의 내수력으로는 부동산을 어떻게 해도 부가가치가 붙지 않는다. 쓸데없는 생각 말고 한 채당 면적을 충분히 따서 누구나 살 수 있도록 하면 된다. 한국 건축이란 어떤 매력도 느끼지 않아요. 월스트리트 저널이 웃음거리로 삼는 기사를 자국을 칭찬한 기사처럼 바꿔놓는 것에 불과하다고 생각합니다.
저 나라는 이런 기사가 많군요. 자랑스럽다. 세계가 우리나라로 이어질 것이다. 유사 이래 자랑할 만한 자국 문화가 없는 것과 허영심의 비굴한 국민성이 영향을 미쳤겠지만 결국 성공한 적이 없는데 자꾸 이런 얘기가 나온다.
제멋대로 선진국에 진입했다고 생각하는 이 나라의 기사는 요즘 이런 것들이 많네요.
한국은 무역과 기술 분야의 선도자로 잘 알려졌지만 웃기다. 다른 나라에 의존할 수밖에 없는 무역과 다른 나라의 기술을 베끼거나 조립할 수밖에 없는 기술 분야에 무엇이 선도자인가. 그야말로 도둑놈 뻔뻔스럽다.